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 트롯2 새로운 전설의 시작 마스터 군단의 새로운 저승사자 주영훈, 박선주가 합류했습니다. 3일 TV조선 미스터 트롯2 새로운 전설의 시작 측은 최근 녹화에서 작곡가 주영훈, 가수 겸 프로듀서 박선주를 새로운 마스터로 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자타공인 가요계 최고의 작곡가 중 한 명인 주영훈은 풍부한 감성과 날카로운 감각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참가자들의 음악성을 세밀하게 평가하는 심사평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갈 예정입니다. 또 박선주는 미스터 트롯 시리즈의 쓴소리 심사평을 쏟아내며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참가자들에게는 한 단계 성장하는 발판을 마련해준 경력이 있어 기대를 모은다고 합니다. 새로운 마스터 주영훈과 박선주는 미스터 트롯2의 전문적인 음악 지식과 날카로운 스타 감별촉을 동원해 또 한 번 새로운 트롯스타 발굴에 든든한 힘을 보탭니다. 여기에 이홍기 마스터와 알고 보니 혼수상태 작곡가와 합류하면서 저승사자 4인방으로 막강한 마스터로 스타 발굴에 박차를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도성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